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맨큐의 경제학 챕터 21장 소비자 선택 이론 3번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제를 보시면 여러분은 소다 음료와 피자만을 소비한대요. 소비하는 재화의 대상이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소다 음료, 하나는 피자. 어느 날 소다 음료 가격이 상승했대요. 소다 음료 가격은 상승했고 피자 가격은 하락했대요. 오케이. 이렇게 변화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이전과 가격 변화 전과 같은 수준의 만족도를 누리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러분 우선 예산선을 살짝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근데 소다 음료 가격이 상승했고 우리 수평축에다가 소다 음료 가격을 여기다 놓을까요? 오케이? 그럼 나머지 재화는 피자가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무차별 곡선이 이제 접하는 상황이 이제 효용 극대화를 달성하니까 이렇게 무차별 곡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요. 무차별 곡선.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소다 음료 가격이 비싸지게 되니까 이 예산선의 기울기 어떻게 됩니까? 이 예산선의 기울기는 소다의 가격 그리고 피자의 가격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소다 음료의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서 상승하게 되고 비싸지고 피자 음료는 하락하게 됩니다. 아, 피자가 음료래. 아무튼 피자의 가격은 하락합니다. 그럼 예산선의 기울기가 가파르게 변해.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가파르게 변화하게 되는데 이전과 동일한 효용을 누리니까 여기 어딘가로 찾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걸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여기가 변화 전 A라고 하고요. 여기가 변화 후 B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 상황을 그래프로 나타내세요. 지금 그린 거야. 여기 보시면 효용 극대화점인데 X의 가격이 소다 음료의 가격이 비싸지고 피자 음료의 가격이 싸졌으니까 기울기가 이렇게 가파르게 변합니다. 그래서 B점을 선택한 거, B점은 동일한 무차별 곡선 상에 있어야 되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그림으로 그렸고요. 다음 두 번째 B. 두 재화에 대한 여러분의 소비는 어떻게 변화할까? 예, 그대로 보시면 되겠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소다 음료의 소비량은 감소하고요. 피자의 소비량은 증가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요. 됐죠? 네, 그 정도 정리하시죠. 그래서 여기다 정리를 하게 되면 두 재화에 대한 여러분들의 소비는 소다의 소비량은 감소하고요. 피자의 소비량은 증가하고요. 이렇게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자, 이 변화는 대체효과랑 소득효과에 의해서 어떻게 영향을 받는가? 여러분, 아니 여기서는 상대 가격이 변화한 대체효과는 있어요. 그래서 대체효과는 존재해요. 그리고 그 대체효과가 여기에 반영돼 있고요. 이해 가시죠? 근데 소득효과는 어떻게 해요? 없어. 소득효과는. 이 소득효과는 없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죠? 자, 소득효과라는 게 우리가 실제 소득이 일정한 건데 정확하게는 실질 효용, 그러니까 이전과 동일한 효용이 똑같기 때문에 그래서 소득효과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번. 여러분들은 가격 변화 이전에 소비하던 소다 음료. 가격 변화 이전에 소비하던 점을 A점이죠. A점. A점의 묶음을 지금 가격 변화 이후에 구입할 수 있습니까? 이렇게 표현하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아니 예산선의 영역이 선택 가능한, 구입 가능한 영역이잖아요. 요게 바로 구입 가능한 영역인데 A점은 어떻게 됩니까? 구입 가능한 영역에서 벗어나 버리는 거네. 이해 가시죠? 그래서 구입할 수 있습니까? 보면은 A점은 새로운 예산 집합이요. 새로운 예산 집합에서 예산선이죠. 구입할 수 없어요. 왜냐면 밖에 있잖아. 구입할 수 없다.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타나는 거는 상대 가격의 변화 그리고 효용이 동일하기 때문에 소득효과 없는 대체효과만 존재하는 경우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전과 같은 상황은 선택할 수 없게 되는 거 그림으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별로 어려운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잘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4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